저희는 여기를 갑니다. 저희는 카이센동을 먹으러 왔어요. 이게 약간 가성비도 좋고 좀 푸짐하게 나온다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역시 생맥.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푸짐하게 이것저것 있어요. 회랑 밥이랑 같이 떠먹으면 된다던데. 지금은 이치란 라멘 왔어요. 이치란 라멘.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가요. 여기는 약간 튀김을 전문점으로 하는 데고 사이즈를 세 가지로 할 수가 있어요. 이거랑 텐동으로 하는데 여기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도톤보리 밤거리를 구경하고 있어요. 확실히 밤 되니까 사람이 더 많고 정신이 없네요.